안녕하세요. 퐁튜디오입니다. 오늘은 편의점 견과를 사용해서 르뱅쿠키 만들어 볼 건데요. 크랜베리 빼고 호두, 아몬드, 마카다미아만 잘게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저울이 고장나서 숟가락으로만 도전을 해볼 거예요. 버터 320g과 황설탕, 흰설탕, 소금, 꿀, 베이킹소다, 베이킹파우더를 넣어주시고 전체적으로 섞어줄 건데요. 특란 하나 깨서 그대로 넣어주었어요. 전체적으로 잘 섞어주시고 준비된 가루를 채쳐서 전부 넣어줍니다. 남은 가루도 다 털어주시고요. 가루 중간에 자리를 만들어주시고 만들어둔 버터를 넣어줍니다. 손으로 잘 섞다가 견과류와 초코칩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잘 섞어주시고 동그랗게 11개 정도로 나누어 주신 다음에 반죽이 완성되었어요. 만들어주신 반죽을 냉동실에 넣어볼 건데요. 냉동실로 넣은 다음에 냉동 보관이 완료되었어요. 190도를 맞춰서 온도를 높여주시고 노릇노릇 구워줍니다. 르뱅쿠키가 완성되었어요. 아주 예쁜 색상으로 나왔죠? 여러분들도 집에서 르뱅쿠키 만들어서 드세요.